그러면은 이제 남은 준결승이죠?
그렇죠.
네.
준결승은 일단은 좀 실력이 좀 입증된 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좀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은 일단 먼저 선수를 호명을 해보겠습니다. 준결승 첫 경기, 프로스트의 이현, 그리고 노티스의 김도환 나와주세요.
이겨.
김님 위원님은 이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사실 두 분 다 좀 어부지리로 올라가신 분들이라. 네, 두 분 다 어부지리로 올라가거든요, 사실.
프로스트와 노티스의 대결.
자, 이거 옷 때문에.
잠깐
지금 준비 시작!
자, 노티스의 대결. 아, 팽팽합니다. 아, 지금 아, 이게 명승부였어요. 아, 두 분 다 어부지리가 아니고 정말 실력이 있는데요.
실력이 있어.
개인기가 없지만 일단 바지 색깔은 매우 화려해요.
자, 준비 시작!
자, 과연 개인기가 없는 주현민 선수 자폭했습니다. 혼자 미끄러졌어요. 야, 이렇게 되면은 프로스트는 두 선수가 모두 탈락하게 됐습니다.
아,
예! 아이돌 투업의 어떤 팀의 어떤 선수가 결승에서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을지.
자, 두 명 다 보셨으면 일어서 주시죠. 자, 준비 시작!
아, 성공합니다. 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과연, 시작됐습니다.
아이고!
과연,
아이고!
우도희 선수의 너무 허무한 초반 탈락.
안 축축하게 가.
우선 결승에 진출한 S2의 도희 선수 축하드립니다.
이렇게 해서 지금 노티스의 김동완 씨, 또 그리고 우리 S 도희, 그리고 노티스의 또 이사야 씨가 이렇게 올라가게 됐는데요.
네. 근데 이렇게 된 결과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두 팀이 결승전을 하는 건 좀 보기가 그렇고 두 팀이 올라가 있는 노티스 두 분을 붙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좋습니다.
그렇게 하는 게
자, 그러면 노티스의 김도환 씨 그리고 노티스의 이사야 씨 모시겠습니다.
그러면
시작!
래쉬가드도 둘 다 맞춰주셨거든요. 자, 과연 보너스가 만들어. 김도환 선수의 압도적인 승리입니다.
결국 개인기를.
제1회 아이돌 투업의 로고롤링 대회
네, 자, 이번 경기는 말이죠. 어쩌다 보니 또 남녀 대결이 됐네요.
아, 저희가 그리던 그림이죠. 원하던 그림이죠. 그렇죠, 그렇죠. 이게 정말 남녀 성대결이 사실 제일 흥미롭거든요.
아하, 그렇죠.
김동완 선수가 개인기를 하게 될 것인지 아니면 도희 선수가 개인기를 하게 될 것인지.
네. 자, 확실히 결승전이라 그런지 안정적으로 올라왔거든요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결승이기 때문에 준비됐으면 대망의 결승전
네.
시작!
자, 야, 이거는 한치 양보 없는데요?